야, 침이 싹 고인다. <laughs> 응, 야가 이걸 다 먹으면 안 돼. 아이고, 너무 많이 들어갔다. 밥 더 넣고 비벼라.
아, 엄마랑 아,
의정, 의정이 아빠 일로 와봐. 얘 작은 거 봐.
왜?
구독, 좋아요.
그
여기서 충청도에서는 우, 이걸 우여라고 하는데 표준말로는 웅어라고 하더라고. 웅어. 딱 요때만 이게 <clears throat> 요때만 딱 이거 먹자. 아무 때고 못 먹어. 안 먹어본 사람들은 그냥 봐서는 모를걸. 먹어봐야 이 맛을 알지. 전어보다 훨씬 맛있고서.
근데 왜 안 파는 거야, 이거를?
안 나오니까. 그전에는 이게 강하고 바다하고 이렇게 막 섞이는 여기가 저기잖아. 근데 이제 댐으로 막아놔가지고 여기 아저씨들은 그전에 먹어봤으니까 그 맛을 이제 봄 되면 그 맛을 알으니까 먹으러 댕기고 그러지.
근데 이걸 왜 아빠, 아빠가 쓰는 거야?
예?
엄마 못 쓰나?
엄마가 쓸으면 되지. 자기가 쓸.
이게 쓰는 저기가 틀리지, 틀리잖아요?
아유, 어 쓸으면 돼야. 자네가 해요.
뭐?
이거 달래.
음,
이렇게 이런 거 봄이니까 새참어게 넣고 여기다 진짜 풋마늘을 넣어야 맛있는데 풋마늘도 살라고 온 게 없네. 오늘은 막 바람 불고 추워서 그러나 안 나왔네. 그래도 난 혀주는 대로 먹어 그냥. 야, 그렇게 쓸어놓은 게 많다 야.
그러니까. 근데 엄마는 갑자기 우열을 할 생각을 왜 했어?
아니 요새 새참어잖여.
아니, 그러니까 기존에 안 먹었었잖아, 우리가.
아빠, 아빠는 옛날에 먹어봤으니까 아빠 혀주려고 마침 있걸래 장에 간 게 있걸래. 아빠 생각나서 사갖고 왔지. 그랬더니 너 온다니까 <laughs> 아들을 혀주려고 또 아들하고 아빠하고 먹으면 되지 뭐.
달래는 미나리 이런 건가?
응?
미나리과인가?
미나리과는 아니지. 파과지, 파. 아니 마늘. 내가 이것을 그 전에 저기 어디요 고수동굴 있는데 거기 가서 이것을 어, 엄청 맛있게 먹었었어. 이거 조금이니까 그만 쓰려야겠다. <laughs>
고추장이?
응, 초장 해놓은 거.
차차차.
어떻게 맛있게 무쳐지나 와서 한번 구경이나 해보쇼. 야, 아빠랑 너랑 실컷 먹겠다. 준이가 매운 거 못 먹으니까 고춧가루 그만 넣어야겠네. 우정이 아빠 한번 먹어봐봐.
에이, 많이도 주네.
<laughs> 그래야 먹음직스럽지.
음, 맛있네.
됐어?
음, 음, 음.
맛있어? 그 뭐 그만 넣어도 되겠지? 야, 많어, 많다, 야.
에이구, 그 이후에는 조금만 넣고 그냥.
이놈은 좀 남겨놔야겠다. 여기다 비벼 먹으면, 밥 비벼 먹으면 맛있어. 아들 밥 먹어. 얼른 와. 이것도 하나 찍어봐. 맛있을 거예요, 이게. <laughs>
나도 그거 먹어야 하는데.
야, 침이 싹 고인다. <laughs>
잘 먹겠습니다.
응.
아이, 웅어 참 오래간만에 먹어본다.
응. 그런 게 먹어봐봐.
나 한번 먹어봐야 돼. 이건 뭐 오렌지는 뭐야?
아니, 너는 이거 안 먹어봤잖여, 여태. 응. 이게 청양고추야. 먹을만해?
음. 아빠.
엄마는 밥 비볐어. 한번 한 숟갈씩 먹어봐봐.
엄마 어색한데?
안 어색해?
우여가 하나.
여기 있어, 의정이 아빠.
그게
음, 맛있지?
이걸 일단 다 비벼서.
응, 이거 다 먹어.
음. 아빠 드셔.
의정이 아빠도 먹어.
음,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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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딱하죠.
응, 야가 이걸 다 먹으면 안 돼.
왜?
아, 너무 많아, 밥이. 의정이 아빠, 이거 같이 먹어.
<laughs>
<laughs> 왜?
무슨 mukbang 찍는 거야?
어, 맛있은 게 그지? <laughs> 괜찮지?
음.
우여, 우와, 처음 먹어보니?
음.
얘는 처음 먹어보지. 나도 처음 먹어보는데.
엄마도?
내가 그전에는 이런 거 잘 안 먹었었는데.
오래간만에 진짜.
아빠 많이 드셔. 어?
아이고, 너무 많이 들어갔다. 밥 더 넣고 비벼라.
무한, 무한 비빔밥이야? 밥 조금 넣고 이제 참기름 조금.
이렇게 먹어도 맛있어?
약간 저기하고 다르네.
뭐?
전어?
음.
무, 안 무치고 그냥, 그냥,
아까 그렇게 쓸은 상태로 초고추장 찍어 먹든지, 저기 뭐야, 묵은 김치 씻어갖고 싸 먹든지.
음, 그렇게 해야 생으로 먹어봐야 제 맛을 알 수가 있어.
음.
음.
엄청 고사. 근데 이게 지금 먹고 조금 있으면은 사올 때 되면 질겨. 그래갖고 딱 요때만 먹는 거야.
그 장어 새끼 그거 잡을 때 이게 들어간다고더만.
음,
풋마늘을 안 넣어서 좀 서운했더니 이거 저기 뭐요, 달래, 달래를 넣었더니 진짜 신의 한 수다.
음.
<laughs> 난 달래가 연어가 더 좋네. 마늘보다, 풋마늘보다. 아, 너 먹는 거 보고 사람들 먹고 싶다고 그랬다. <laughs>
다 먹었네.
집에서는 누가 해줘야 먹지. 그런 게 이렇게 올 때는 한 번씩 먹지 뭐.
잘 먹었습니다.
아유, 의정, 의정이 아빠 일로 와봐.
아, 엄마랑 아.
얘 작은 거 봐.
왜?
구독, 좋아요.
구... <laughs>
구독.
구독, 좋아요.
<laughs> 아이고, <laughs> 재밌다.
<laughs>
아니, 이게 저기 한 게 은근히 재밌네.